이런 jerkbait하고 soft jerkbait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볼 건데요. 이렇게 treble hook이 달려있고 이렇게 우리가 흔히 미노우라고 불리우는 이런 친구들, 뭐 주로 short bill minnow죠. 이런 걸 대부분 jerkbait라고 부르고요. 그리고 4인치에서 5인치 정도 되는 스트레이트 웜, 이런 걸 사용한 노싱커리그들, 이런 걸 soft jerkbait라고 부르는데요. Soft jerkbait는 요거예요, 요거. 그래서 요건 4인치 ATZ 나오는 매치인데 아시죠? <laughs> 요거 같은 거를 대부분 우리가 soft jerkbait라고 하거든요. 캐스팅을 멀리 해서 내가 입질 받으려고 하는 데를 넘긴 다음에 이렇게 톡톡톡 쳐서 입질을 받는, 그냥 jerkbait든 이런 soft jerkbait든 운영은 크게 다르지 않은데 이런 것에 대한 어떤 차이점, 그리고 이 두 개가 차이점도 있지만 공통점도 정말 많아요. 그런 공통점에 대한 이야기들, 그리고 제가 어떻게 구분을 해서 사용을 하는지 오늘은 그런 이야기를 좀 해볼게요. 그렇지. 나이스. 이건 고기가 텅! 오, 크다! 예! 일단 soft jerkbait는 엄청난 강점이 있죠. 그게 뭐냐면 바로 밑걸림에 강하다는 거예요. 아니 일단 뭐 걸릴 게 없잖아. 이렇게 웜 훅을 써서 바늘 끝도 가린 데다가 뭐 이렇게 생긴 것도 길쭉길쭉하게 생겨서 뭐 걸릴 데가 없어요. 그런 게 최고의 강점이라서 워킹 낚시에서 정말 많이 사용을 합니다. 그냥 밑에 뭐 나무가 깔려도 그냥 던지고요. 밑에 뭐 풀이 쩔어 있어도 그냥 던지기 때문에 요즘같이 얕은 곳에 고기가 딱 있을 때에는 진짜 위력적이죠. 뭐 나무까지 위에도 그냥 던질 수 있고, 그래서 정말 많이 사용을 하는데, 근데 이게 또 단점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얘는 좀 가벼워요. 4인치지만 7g 내외 정도밖에 안 되거든요. 좀 고비중이고 그리고 좀 고중량의 웜을 사용한다고 해도 이렇게 도톰해도 그 정도밖에 무게가 나가지가 않아요. 그래서 미디움 스펙의 로드로 던져도 멀리 던지는 게 사실 좀 어려워서 soft jerkbait는 그런 캐스팅의 어려움이 있죠. 그리고 바람이 불면 쥐약입니다. 왜냐면 캐스팅을 해서 내가 라인을 통해 가지고 로드를 이렇게 움직임을 줘야 되는데 라인이 막 이렇게 바람이 휘날리기 시작할 정도로 바람이 불잖아요. 딱 오늘같이 바람이 좀 강하게 부는 날은 아, 이거 진짜 어떻게 해야 될지도 모르겠고 입질 파악도 안 되고 내가 원하는 위치에다 놓기도 힘들고 그런 단점이 조금 있어요. 아, 상당히 이게 뭔 짓이오.
아니, 뒷바람에 캐스팅은 되는데 내려가질 않아. 근데 그거에 비해서 저크베이트, 그러니까 우리가 미노우라고 부르는, short bill minnow라고 부르는 그냥 jerkbait는요, 일단 무게가 좀 많이 나가요. 기본적으로 14g 전후잖아요. 얘는 7g 나간다고 했는데 걔는 14g 전후니까 일단 캐스팅이 수월합니다. 쭉쭉 날아가죠. 같은 로드에 같은 라인으로 던졌을 때 쭉쭉 날아가고, 그리고 바람이 어느 정도 불어도 어느 정도 릴링만 해주면, 라인에 텐션만 주면 알아서 파고들기 때문에 일정하게 내가 원하는 곳에 어느 정도까지, 아주 세게 불면 방법 없지만 어느 정도까지는 바람이 불어도 캐스팅도 잘 되고 운용도 조금 쉽다는 그런 장점이 있죠. 그래서 단순하게 멀리 던져서 감는 것만으로도 입질 받을 수 있고, 그리고 얘도 역시 똑같이 톡톡톡 쳐서 입질 받아낼 수 있으니까 jerkbait하고 soft jerkbait는 일단 기본적으로 그런 차이가 있어요. 오케이. 톡톡 스테이. <laughs> 힘쓰네. 예. 그러면 저크베이트 훨씬 좋은 것 같죠? 왜냐면 뭐 바람이 불어도 던질 수 있고, 그리고 대충 감아가지고 이게 툭툭 쳐줘도 입질이 쭉쭉 들어오니까 좋은 것 같지만 저크베이트 단점이 있습니다. 저크베이트 단점은 뭐냐면 일단 비싸요. 아니, 가격이 만만치가 않아. 그리고 treble hook이 밑에 이렇게 달려있기 때문에 많이 달려있는 건 3개도 달려있잖아요. 바늘이 9개예요. 9개 무려. 그러니까 당연히 밑걸림에도 좀 취약하죠. 그래서 워킹 낚시에서 내가 정말 지형을 1도 모르는 상태나, 그리고 뭔가 걸림이 심할 것 같은 곳, 그런 곳에서 그냥 아무 생각 없이 툭툭 던지기에는 일단 <laughs> 비싸고 밑걸림에 너무 취약합니다. 또 그거에 비해 얘는 뭐 한 봉지에 뭐 한 10개씩 들어있잖아요. 대부분 그냥 한 봉지 사가지고 이런 웜 훅만 딱 껴가지고 바로 캐스팅하면 되니까 soft jerkbait도 그런 장점이 있어요. 대신에 이 soft jerkbait이 가격이 저렴하지만 여전히 또 얘도 단점이 있습니다. 아까 얘기했던 뭐 바람이 불었을 때 운용하기가 좀 어렵다 뭐 이런 것도 있는데, 얘는 조금 챔질이 어려워요. 입질 파악도 조금 어려운 편이야. 왜냐하면 기본적으로 slack line이 있기 때문이거든요. 라인이 이렇게 팽팽한 상태는 아니에요. 그래서 고기가 이렇게 물고 갔을 때 라인을 보고 라인이 쭉 펴진다든지 이런 거는 좀 쉬운데, 고기가 물고 앞으로도 올 수 있잖아요. 그러면 모르는 경우도 되게 많아요. 그래서 좀 집중력을 통해서 내가 그런 걸 좀 극복해야 된다. 그리고 챔질을 할 때에도 slack line을 정확하게 감고 때려야 챔질이 잘 됩니다. 그래서 챔질을 딱 했을 때 정확하게 박히지 않는 경우도 되게 많아요. 근데 그나마 다행인 건 내가 챔질을 하려고 이렇게 망설이다가 slackline 이렇게 감잖아요. 그럼 얘가 이물감을 느끼고 탁 뱉어요. 뱉으면 오! 하는 순간 다시 턱 하고 무는 경우도 많다라는 거죠. 그만큼 얘가 저크베이트에 비해서는 조금 더 자연스럽지 않나 라는 생각을 좀 해요. 그래서 조금 더 여유롭게 낚시할 수 있다는 걸 뭐 장점으로 꼭 뽑아야 된다면 <laughs> 얘가 좀 장점이 되고, 그에 비해 slackline 때문에 불편한 점이 있다라는 건 얘 단점이 되죠. 또 그거에 비해 저크베이트는 툭툭툭 치다가 입질 받잖아요. 그럼 treble hook이 9개나 기다리고 있잖아. <laughs> 6개인 친구도 있지만 9개인 친구도 있단 말이에요. 그 친구들이 그냥 고기에다가 이렇게 턱 걸어버리기 때문에 거의 입질이 들어오면 일단 박는 데까지는 성공을 하죠. 근데 또 단점이 또 있어. 뭐냐면 얘는 treble hook으로 고기한테 걸잖아요. 그러니까 챔질을 먼 곳에서 딱 했을 때 정확하게 입걸림이 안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나머지 바늘을 어떻게든 몸에 걸어서 꺼내서 랜딩 확률을 높이는 것도 팁이기는 하죠. 아, 라인을 쭉 가네 그냥. 놀래서 챘다, 놀래서 챘어. 아, 너 뭔데 버티니? 아, 무거우시네요 생각보다. 발 앞에 와서 파고드는 건 안 돼. 다 갈대야. 그냥 거기서 힘을 좀 써. 아, 갈대는 안 돼. <laughs> 예. 그러면 소프트 저크베이트하고 저크베이트하고 둘이 이렇게 차이점만 존재를 할까요? 어떤 거는 밑걸림에 강하고, 어떤 거는 밑걸림에 좀 취약하고, 그리고 어떤 거는 챔질이 조금 잘 되고, 그러니까 입걸림이 잘 되고, 어떤 거는 챔질을 할 때 조금 신경을 많이 써야 되고, 뭐 그런 차이만 있을까요? 캐스팅이 잘 되고 안 되고? 근데 그렇지 않고요. 제가 앞서 말했던 이야기를 자세히 들어보면 두 개의 공통점이 딱 나옵니다. 그게 뭐냐면 멀리 캐스팅을 해서 삭삭삭 당겨 온 다음에 내가 원하는 곳에서 톡톡톡 쳐가지고 입질을 턱 하고 받아낼 수 있다. 그러니까 이 두 개는요, 사실 소프트 저크베이트, 저크베이트라고 하는 이 jerk, 그러니까 그 말 자체에 그냥 두 개의 공통점이 그대로 들어있어요. 사실 운영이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멀리 캐스팅을 해서 쭉 오게 한 다음에 여기에서 샥샥샥 하고 움직임을 줘서 여기서 입질을 탁 받으면 챔질을 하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얘네는 하나는 소프트 베이트, 그러니까 웜이고, 하나는 short bill minnow 혹은 long bill minnow, 우리가 미노우라고 불리우는 길쭉한 treble hook이 달려있는 플러그류잖아요. 얘네는 그냥 그것만 다르고요, 나머지는 거의 다 비슷해요. 그래서 우리가 쉽게 사용하고 있는 그냥 미디움에서 미디움 헤비 정도 되는 그 정도 스펙에 뭐 12파운드 카본 라인 이런 걸로도요, 그냥 바로 세팅을 해서 바로 캐스팅할 수 있어요. 프리리그 던지는 채비로. 그런 면에서 상당히 두 개 되게 비슷한 운영을 할 수 있고, 그리고 손쉽게 접근을 할 수 있는 루어입니다. 그런데 약간의 차이점이 있다면 그게 뭐냐면, 원래 캐스팅을 해서 촉촉촉 해서 여기 딱 왔잖아요. 하나는 떠 있던가 아니면 떠오르던가 혹은 가끔 가라앉던가 거든요. 요게 뭐냐면 요게 저크베이트고, 하나는 캐스팅을 해서 착착착 왔잖아요. 얘는 여기에서 가라앉던가, 그거밖에 없어요. 얘가 당연히 soft jerkbait겠죠. 왜냐면 고비중을 사용하니까. 그런데 이 두 개가 갖고 있는 요런 차이점이 뭘 만드냐면요, 서스펜딩 하는 우리가 저크베이트 이런 친구들은 정말 루어를 오랫동안 보게 해줄 수 있어요. 근데 가라앉는 이 저크베이트, 그러니까 흔히 이야기하는 soft jerkbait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이거를 오랫동안 바라보게 할 수도 있고, 그리고 내가 조금 더 가까이, 고기 가까이에다가 이거를 자연스럽게 밀어 넣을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런 면에서 이 두 개의 루어는 어떤 차이점과 그리고 어떤 공통점을 동시에 갖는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제 경우에 이 두 가지 루어를 구분해서 사용하는데요. 우선 soft jerkbait. Soft jerkbait 같은 경우에는 완전히 수면이 장판이 될 정도로 바람이 하나도 안 부는 곳, 일단 이런 곳이 캐스팅이 편하기 때문이고요. 두 번째로 물이 맑은 곳에서는 soft jerkbait를 조금 더 선호해요. 왜냐면 이런 곳에서는 고기 경계심이 좀 더 큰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아무리 우리가 short bill, 그러니까 미노우, 저크베이트 이 친구들을 아무리 잘 만들어도요, jerkbait는 어쨌든 조금 위화감이 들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제 경우에는 조금 더 내추럴한 연출이 필요하고, 조금 더 조용조용한 연출이 필요하고, 조금 더 느린 연출이 필요하다 라는 생각이 들 때에는 soft jerkbait를 조금 더 선호하고요. 그에 비해 물이 조금 탁도가 있거나 아니면은 바람이 조금 불어줘서 수면이 좀 어지럽혀져 있는 경우, 그런 경우에는 jerkbait를 좀 더 선호합니다. 일단 캐스팅이 편하잖아요, 바람이 불어도. 그리고 바람이 불고 이러면 약간 어떤 경계심? 이런 부분이 조금 내려가요. 그래서 soft jerkbait보다는 그런 상황에서 jerkbait를 조금 더 선호하는 경향이 있죠. 오늘처럼 바람이 분다, 이곳처럼 좀 탁도가 있다 라는 생각이 들면 저는 soft jerkbait보다는 확실히 그냥 jerkbait를 조금 더 선호합니다. 네, 지금까지 제가 soft jerkbait과 jerkbait에 대한 이야기를 해봤거든요. 이 두 루어는 하나는 웜이고요, 하나는 플러그예요. 그냥 그거 제외하고는 사실 큰 차이가 없습니다. 물론 미세하게 어떤 거는 조금 더 입걸림이 잘 되고, 어떤 거는 조금 더 밑걸림이 잘 되고, 어떤 거는 조금 더 밑걸림에 강하고, 어떤 거는 조금 더 입걸림에 강하다, 뭐 이런 이야기를 했거든요. 그런데 제가 이 루어를 추천해드리는 이유가 있어요. 봄에는 얕은 곳에 있는 배스가 조금 더 낚아내기 쉽다라는 이야기를 제가 뭐 지난주와 지지난주에 걸쳐서 계속 얘기를 하고 있잖아요. 얕은 곳에서 사용을 할 때 우리가 어느 정도 상황만 파악해서 구분을 해가지고 사용할 수 있으면 두 가지 모두 다 이번 봄에 정말 위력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루어들이거든요. 제가 말씀드렸지만 이렇게 바람이 많이 불고 이렇게 좀 탁하면 예, 저크베이트 사용하시고, 아, 완전 장판에 뭔가 좀 예민하다라는 생각이 들면 소프트 저크베이트 캐스팅 하셔가지고 이번 봄에 꼭 좋은 멋진 손맛, 좋은 고기 낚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이번 주 꿀팁 배스는 여기까지 할게요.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크베이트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